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티비와보라의 이윤민 목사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뭐 어제 오늘 이런 일이 벌어지지는 않지만 갈수록 심해지는 교권 문제, 학생들과 교사들과의 관계, 더 나아가서는 또 학부모들과의 관계. 근데 이번에 보니까 교감 뺨을 때리고 욕한 초등학교 삼 학년, 학부모는 아무 이유 없이 일어난 일 아니다라고 어, 교감에게 반박을 하는 그런 뉴스를 보면서 정말 이거는 아닌데, 교육이 이렇게 되면 안 돼요. 교육은 백년지계, 그 국가의 백년지계라고 그러거든요. 내일을 짊어지고 갈 애들이 이래서는 안 되는데 정말 너무 가슴이 아파서 한번 같이 생각을 해보자는 의미에서 교감 뺨 때리고 욕한 초등학교 삼 학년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한번 어, 은혜를 나눠볼까 합니다. 아, 촬영하는 지금 시각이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일일 금요일 오전 한 열 시가 조금 못된 그런 시각인데, 먼저 양해를 구할 것은 지난 십팔 일 화요일 또 제가 사정이 있어서 어, 업로드를 못했습니다. 늘 얘기 드리지만 그야말로 저는 저 혼자서 촬영하고 편집하고 업로드하고 이러다 보니까 또 일이 생기면 빠질 때가 있어요. 뭐 자주 빠지지는 않아도 간혹 간혹 그런 일이 벌어지는데 여러분들의 많은 양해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우리 강재순 집사님, 강재순 집사님, 그리고 김선혜 성도님, 김선혜 성도님 언제나 변함없는 은혜에 감사를 드리고, 또 특히 탁연희 씨라고 어, 그렇게 됐던데 아마 성도님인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 제가 성도님이라 부르겠습니다. 탁연희 성도님에게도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어, 촬영을 시작합니다. 조금 내용을 좀 설명을 하자면은 조금 오래됐습니다만 지난 칠 일 전라북도 교사노동조합에 따르면은 어, 삼 일 오전 전주의 한 초등학교에서 일어난 사건이라고 그래요. 삼 학년 A군이 당시 교감 B씨에게 뭐라고 욕을 하느냐? 감옥에나 가라, 개 엑스엑스야. 감옥에나 가라, 개 엑스엑스야. 무슨 소리인지 알아듣겠죠? 학생이 교감 선생님 보고 야, 개 엑스엑스 새끼야. 참. 그렇게 욕을 퍼부으면서 B씨의 뺨을 여러 차례 때렸다고 그럽니다. 그러면서 또 B씨, B교감에게 침을 뱉으면서 하는 소리가 그래 침 뱉었어 라고 말하거나 또 팔뚝을 물어뜯기도 했다고 그래요. 그러면서 이제 A군은 끝내 학교를 무단 이탈했고, 이후 A군의 어머니는 학교로 찾아와 담임 교사에게 폭력을 행사했다. 이런 식으로 어, 기사가 났더라고요.
근데 또 조선일보는 또 이어서 뭐라고 하나, 초등학생이 교사 성희롱을 하는 게 그 피해 신고가 칠십칠 퍼센트나 늘어났다고 합니다. 초등학생이 교사 성희롱을 한대요. 성희롱을. 그러면서 몇 가지 예를 들어봤는데, 서울에서는 어느 고등학교에서는 수업 시간 도중 자신의 가슴을 주무르는 행위를 하며 친구들과 웃었다. 여선생이 있으니까 자기 가슴을 통해서 남자가 여자 가슴을 주무리는 그런 흉내를 내면서 같이 막 웃고 떠들고, 또 대구에서 중학교에서는 수업 시간 교사에게 누구누구랑이나 같이 잤죠? 라고 막말을 하고, 선생님 어저께 누구누구하고 같이 잤죠? 그리고 또 서울 또 저 중학교 뭐 일어난 사건인데 소셜미디어에 무슨 어느 어느 교사 가슴 만지고 싶다 등의 글을 올리고, 야 우리 그 여선생 그 그자 가슴 안 만졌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올리기도 하고, 충남의 한 초등학교에서는 교사에게 남성 성기 모양의 물건을 주면서 흔들어 보세요. 초등학생이 남자 성기를 닮은 걸 주면서 한번 선생님 한번 흔들어 보세요. 이런 식으로 심각해지니까 조선일보는 사설에 올리기를 사 년 새 칠십칠 퍼센트 늘어난 교사 성희롱 쉬쉬할 수준을 넘었다. 뭐 이런 식으로 보도를 하고, 어, 막 그럽니다. 근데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근본 원인은 뭡니까? 늘 얘기지만은 근본 원인이 해결이 안 되면은 절대 안 됩니다. 근본적으로 해결이 안 돼요. 일시적인 거는 미봉책은 될런지 모르지만은 절대 근본적인 해결이 안 돼요. 이는 뭡니까? 인본주의예요. 인본주의. 인본주의고, 인본주의다 보니까 하나님은 어디 갔는지 없어져 버렸어요. 신본주의가 돼야 될 텐데 인본주의다 말이에요. 이게 하나님 없는 세상의 특징이에요. 좋을 것 같습니까? 우선 인간 위주로 흘러가면 참 좋을 것 같은데 그 결과는 언제든지 악으로 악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래서 이 교육을 특히 망친 사람, 제가 뭐 업로드한 것도 있습니다만은 미국을 망친 삼 대 위인 해가지고 올릴 것도 있어요. 교육에는 존 듀이, 정치에는 케네디, 케네디 대통령, 설교에는 크레독, 크레독 목사, 신학자. 제가 시간이 없어서 다른 얘기 못하고, 교육, 존 듀이는 이 사람은 실용주의예요. Pragmatism, 실용주의.
실용주의는 뭡니까? 우선 내 배만 부르면 돼요. 이게 실용주의예요. 그죠? 내일이 어떻게 돼? 우선 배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 실용주의면서 이제 다윈의 진화론에다 근거를 둡니다. 놔주면은 그대로 놔놓으면은 알아서 큰다는 거예요. 어린애들 가만히 놔주면 알아서 큰다는 거예요. 그렇게 수요자 중심으로 교육을 시키라는 겁니다. 스스로 자라게 놔주면 알아서 큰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됩니까? 응? 그게 돼요? 나무도 하나 보기 좋게 기르려고 그러면은, 그죠? 물도 주고, 거름도 주고, 가꾸고, 또 나, 가지치기도 하고, 이렇게 돌봐야 나무가 보기 좋게 제대로 자라지. 가만히 놔주면 됩니까? 어린애들을 가만히 그냥 두면 됩니까? 안 됩니다. 이게 이제 하나님을 떠난 그냥 인본주의의 특징이다, 이 말이에요. 가만히 두면 된다. 이 이후에는 뭐가 역사합니까? 마귀가 역사하거든요. 왜? 이 세상은 마귀에게 내어준 겁니다. 내어준 세상이에요. 여러분 볼 때는 영적으로 뭐 신경을 안 쓰니까 뭐, 뭐, 뭐 인본주의라고 사람 잘 살고 사람이 기분 좋으면 되지 이렇게 생각할지는 모르지만 원리가 그렇게 근본 원인이 원리가 그렇게 안 돼 있어요. 이 세상은 마귀에게 내줘요. 그래서 마귀가 역사하는 거예요. 마귀가 역사하면 좋은 방향으로 역사하겠습니까? 나쁜 방향으로 역사를 하겠습니까? 상식이잖아요. 음? 그래서 우리는 이런 인본주의, 프래그마티즘, 이게 사, 사람을 바로잡는 게다. 그런데 하나님 중심으로 돌아와야 되는데 돌아옵니까? 안 돌아옵니다. 갈수록 인본주의의 모든 게 사람 중심이죠. 전에 제가 얘기했지만 신은 죽지 않았다 투. 그걸 제가 영화를 봐서 하도 뭐 어쩌고 저쩌고 해서 저는 그 영화 보고도 칼럼도 썼습니다만은 화가 나더라고요. 아니, 신은 죽지 않았다. 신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하나님 말씀은 하나도 안 나와요. 법관들 얘기, 뭐, 그, 그 뭐 검사들 얘기, 교사들 얘기, 뭐 학생들 얘기 이거지. 하나님의 말씀은 뭐라고 되어 있느냐, 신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안 나와요. 그래도 그게 좋다고, 그게 인기 있다고, 그걸 잘 만든 영화라고 저는 그걸 보면서 화가 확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칼럼도 그런 식으로 썼습니다만은. 이 보세요. 신을 이야기했는데 신은 한마디도 없어.
세상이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뭐가 됩니까? 전부 인본주의. 신도 인본주의로 우리가 볼 때 신이 있으면 있는 거고 없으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면 계시는 거, 하나님 안 계시면 안 계시는 거예요. 우리 애들도 마찬가지로 제 놔줘라. 제, 제 중심적으로 크도록 놔줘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래서 유대교육의 삼 대 특징, 제가 그것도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삼 대 특징이 뭡니까? 첫째는 반복교육입니다. 얘기하고 얘기하고 또 얘기하고. 그래서 성경에도 보면은 그죠? 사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 뭐 요한 똑같이 예수님에 대해서 이런 분이다, 이런 분이다, 이런 분이다, 이런 분이다 반복해서 얘기를 하죠. 그리고 역사서도 사무엘상, 사무엘하 뭐 이런 식으로 쭉쭉 해가지고 계속 반복합니다. 서신서도 보세요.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거, 로마에 보내는 거, 에베소 교회에 보내는 거 계속 반복이죠. 반복 교육이에요. 반복을 해야 돼요. 사람은 어쩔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함께하는 교육, 동참교육. 그래서 세계에서 전혀 없는 건 아니지만은 청소년 문제가 거의 없듯이 한 국가는 이스라엘밖에 없습니다. 이스라엘은 지금도 한 가족이 대가족을 이루고 있어요. 그래서 할아버지 할머니는 어린 아이에게 신앙교육을 담당을 하고, 엄마 아빠는 밖에 나서 돈을 벌고, 자녀들은 그렇게 교육을 받으면서 자라고, 지 멋대로 가만히 놔두고 지 멋대로 놔놓는 게 아니라 그렇게 교육을 시킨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세계 노벨상의 거의 반 가까이 이스라엘 민족이 차지하죠. 세계적 인구에 비하면 영 점 영삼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그 다음에 그 세 번째는 뭐냐, 징계. 잘못할 때는 매를 들어요. 때립니다. 오늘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 교육하고 봅시다. 반복 교육합니까? 반복하면 그만 듣기 싫어요. 설교도 같은 얘기하면 듣기 싫어요. 함께 합니까? 나누죠. 교회 예배마저도 나누어요. 이러니까 예배에 대한 개념이 없는 거예요. 자기들끼리 모여가지고 끼리끼리 모여가 실용주의로 어? 뭐 찬양하니까 재미는 있을지는 모르지만은 근본적인 하나님의 뜻은 어디로 가느냐, 그건 없어요. 버린 거예요. 그리고 매를 든다? 아예 상상도 지금 못합니다. 자기 자녀도 때리면 요즘 애들이 그런다면서요. 경찰에 신고한다.
참, 그 결과가 뭡니까? 곧 초등학교 삼 학년짜리가 자기 학교 교감 선생님 뺨을 때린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학부모는 자기 자녀를 나무라기는 고사, 고사, 고사하고 선생님 네가 잘못해서 그렇지 않느냐 이따위로 나오고 딴 것 없습니다. 말씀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그 길밖에 없습니다. 말씀으로 안 돌아가면 방법이 없어요. 그런데 말씀으로 돌아갑니까? 안 돌아갑니다. 그러면 방법이라는 거는 뭐냐? 이런 이제 신앙을 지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순교하는 각오로, 순교를 각오하고 신앙을 지키는 이 길밖에 없다 이 말이에요. 갈수록 악해집니다. 마귀가 득세하기 때문에 악해집니다. 그런 때에서 우리는 정신 바짝 차리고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와야 돼. 그래서 주님이 재림하실 때는 어떻게 해요? 쭉저기 가짜배기 신앙은 전부 다 불에 태워 흔적도 없어버리고 알곡 신앙만 창고에 차곡차곡 쌓아 모으죠. 그 얘기는 뭡니까? 엉터리 교회, 엉터리 목사, 엉터리 성도, 쭉저기 같은 그런 거는 전부 다 불에 태워 천국 못 간다는 얘기예요. 정신 바짝 차리세요. 그래서 우리 신학교도 할 때 교수님, 교수 목사님들 그런 말씀 많이 해요. 엄밀한 의미에서는 내가 구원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주님 앞에 서봐야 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바울 사도 같은 위대한 그런 사도도 나는 구원을 두려운 떨리는 마음으로 이루어간다 그랬죠. 내가 혹시 교회를 다니고 목사를 하고 장로를 하고 권사를 하는데 혹시 내가 구원 못 받은 사람은 아닌가? 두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떨리는 마음으로 구원을 이루어 간다는 거예요. 바울 사도 같은 분도 정말 우리 정신 바짝 차립시다. 진짜 정신 바짝 차립시다. 교감 뺨을 때리는 초등학교 삼 학년. 그래도 자기 자식이 옳다고 편드는 부모. 그래도 좋습니까? 그래도 인본주의가 좋습니까? 프래그마티즘, 실용주의가 그래도 좋습니까? 그래도 내 자식 손 안 대고 매도 안 들고 그대로 키울 겁니까? 예화를 하나 들면서 마치겠습니다. 좀 오래된 얘기인데 제가 부산 영도에 있을 때에 실제로 제가 겪은 쳐다본 얘기예요. 물론 가까이서는 안 보고 멀리서 봤지만은 그때가 겨울이었는데 한 열한 시쯤, 밤 열한 시쯤, 그럼 상당히 깊은 밤이죠, 겨울에는. 그죠? 열한 시쯤 되는데 갑작스레 남자 두 사람이 싸움을 하더라고요. 뭐가 어쩌고 뭐가 어쩌고 막 과함을 지르고 싸움을 하는.
그래가 조금 있으니까 여자 목소리가 들려요. 그 여자가 뭐라 그러냐. 야, 이놈의 자식아, 내가 너를 교육을 그렇게 시켰더나, 어? 내가 너한테 교육을 이따위로 살라고 이렇게 다니면서 싸움이라고 이렇게 살라고 너를 교육을 시키더나, 너 때문에 이제 내가 창피해서 이 아파트에 살지를 못해. 이제 이사를 가야 되겠다. 응? 어디 이놈의 자식 공부를 하고 이렇게 할 생각 안 하고 술 먹고 들어와가지고 옆집 사람하고 싸움이라고 있느냐고 막 이렇게 막 고함을 지르고 그러니까는 애들, 저, 자기 아들 좀 주춤했어요. 그러면서 그 엄마가 싸우는 아저씨 보고 얘기를 합니다. 아저씨 미안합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내 자식을 바로 교육을 못 시켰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내가 이, 이, 요 놈을 대신해서 내가 아저씨께 사과를 할 테니까 이해를 하고 용서를 해 주십시오. 내가 내 자식을 교육을 못 시켰네요. 한이 됩니다. 그러면서 막 엉엉 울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아저씨도 저, 아, 저, 그, 그 집 아들, 때문에 대학 다니는 아들하고 싸우다 보면 참 기가 막히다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애는 뭐 아들은 막, 막, 막 실실해가지고 자기 집으로 올라가 버리고. 그러니까 이 아저씨도 그러는 거예요. 아줌마 아닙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내가 부족해서 그렇습니다. 내가 나이 꽤나 먹어가지고 젊은 애들 그러는 거 그냥 막 참았으면 될 건데 내가 성질이 못 되어가지고 애들하고 싸웠네요. 아닙니다. 아줌마 잘못이 아니라 내가 잘못했습니다. 엄마는 자기 자식 교육 잘못시켜서 그런 현상이 났다고 그러고, 아저씨는 내가 인격이 부족해서 그런 현상이 일어났다고 그러고, 그 결과는 어떻게 열매 맺을 건지 여러분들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교감 뺨 때리는 초등학교 삼 학년짜리와 제가 조금 전에 얘기한 예화와의 관계를 한번 우리 깊이 새겨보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